안녕하세요. 네오무비입니다. 오늘은 가수 출신 여성 배우 혹은 가수 겸 배우 TOP5를 정리해봤습니다. 순위와 배우 선정은 주관적이라는 점 참고해주시길 바랍니다.
근데 너 왜 말 안 놔?
배우 수지입니다. 수지는 2010년 그룹 미스A로 데뷔를 했고 데뷔 이후 활발한 가요계 활동을 이어가다 2011년 KBS 드라마 드림하이를 시작으로 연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2012년 영화 건축학개론에서 스크린 데뷔를 했는데 당시 건축학개론이 흥행에 성공하면서 국민 첫사랑 타이틀을 거머쥐었습니다.
너 고향이 어디야?
제주도.
제주도가 살기 그렇게 좋다며.
살아봐.
그러면 부모님은 계속 제주도에 계시고?
아빠는 거기 계셔. 들을래?
근데 이거 누구 노래야?
너 졸라매 몰라? 기억의 습작. 노래 좋지.
어.
빌려줄까?
그럴래?
너 하는 거 봐서.
그렇게 아이돌 활동과 다양한 드라마 혹은 영화를 오가며 대표적인 연기돌로 자리 잡았고 2015년 영화 도리화가에서 주연을 맡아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사내가 기집보다 난 게 뭐다요? 입에 풀칠만 하고 살 수 있으면 품을 팔든 몸뚱이를 팔든 뭐라도 가리지 않고 해야겠지요. 근데 소리가 하고 싶은 걸 너무 하고 싶은 걸 지우고 어쩌라고요.
울어도 소용없다. 돌아가거라.
마음껏 울거라. 울다 보면 웃게 될 거다. 그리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배우 민효린입니다. 민효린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배우로 알고 있지만 2007년 싱글 앨범을 발매하며 가수로 데뷔하였습니다. 이후 각종 뮤직비디오와 드라마, 영화에서 연기 활동을 해오다 2011년 영화 써니에서 강렬하고 매력적인 연기를 보여주어 많은 사람들에게 이름을 알렸고 써니를 시작으로 여러 드라마와 영화에서 좋은 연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지랄들 하네. 아까 그 대사 다시 해봐. 뭘 공연해?
잡지 모델 하자마자 은퇴하고 싶냐? 얼굴에 확 스크래치.
너 얘 병원 좀 데려가야겠다.
배우 정려원입니다. 정려원은 2000년 그룹 샤크라로 데뷔를 했으며 2002년부터 각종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하며 연기 활동을 시작했고 2004년 그룹 샤크라를 탈퇴한 후 본격적으로 배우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이후 유명 드라마에서 연기력을 인정받고 2007년 영화 두 얼굴의 여친에서 주연을 맡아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어 신인 여우상을 수상했습니다. 출연했던 작품 중 크게 흥행했던 영화는 많이 없지만 아직까지도 많은 작품과 방송을 통해 여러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배우입니다.
아까 정류장에 그 남자.
타잔이야?
원시인간.
뭔 일이 있구만.
김정연. Who are you?
배우 이정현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선택이었어요.
이정현은 많은 사람들이 가수 출신으로 알고 있지만 반대로 영화를 통해 데뷔한 가수 겸 배우입니다. 1996년 영화 꽃잎으로 데뷔하여 첫 연기임에도 불구하고 단번에 주목을 받았으며 이후 1999년 1집을 발매하면서 가수로도 화려하게 성공하였습니다. 강렬한 음악으로 전국을 테크노 열풍으로 술렁이게 한 이정현은 동시에 수많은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하며 연기 활동도 이어갔습니다.
처벌법 제3조 1항 음주소량 비라인간 제3조에 제시했.
그러던 중 2015년 영화 성실한 나라의 앨리스에서 애처로우면서도 섬뜩한 연기를 보여주어 수많은 찬사와 함께 청룡영화상 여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
요즘 어마어마한 일들이 있어. 저기요! 간호사!
이거요. 그냥 흔하게 볼 수 있는 경련 증세예요.
좀 있으면 병원비 다 낼 거예요. 진짜예요. 조금만 기다리면 다 내요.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경련 일으킨 거라고.
좋아진 거 맞죠?
아닙니다.
선생님이 선생님 해달라는 거 뭐든지 다 해드릴 테니까. 예?
저번에 제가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어떻게 결정을 좀 하셨어요? 존엄사?
또한 2017년 일제강점기를 바탕으로 한 영화 군함도에서 맡은 배역을 위해 체중을 36kg까지 감량하는 열정과 함께 탄탄하고 안정적인 연기를 보여주었습니다.
한 번만 내 이지랄 떨면 물 대신 총 쏜디야. 그랑께 지랄들 떨지 말고 가맹이들 있어.
바락바락 대들어 이씨.
모아서 굴러먹던 깡패 새끼들인가 본디. 쪽발이들한테 뺨 따고 맞고선 조선 귀집한테 화풀이하고 지랄이여 지랄이.
알았어, 알았으니까 이거 놔.
잡을 것도 없어갖고 안 그래도 놔줄라고 그랬네. 너 같은 것도 불알 차고 나왔다고 좋아했어. 네 애미가 불쌍타잉.
엄청난 빈부의 차이를 만드는 기준이에요.
배우 엄정화입니다. 이정현과 같이 한국의 대표적인 가수 겸 배우 엄정화. 엄정화 또한 많은 사람들이 가수 출신으로 알고 있지만 사실 1992년 영화를 통해 데뷔하였고 1993년 1집을 발매하며 가요계 활동도 시작하였습니다. 음반과 연기 두 영역 모두에서 큰 성공을 거두어 한국의 마돈나라고도 불리던 엄정화는 수많은 영화에 출연하여 다양하고 인상적인 연기를 보여주었습니다.
구청장님, 질문이 있는데요. 보도블록 교체는 왜 그렇게 자주 하는 거예요? 툭하면 멀쩡한 보도블록도 다 뜯어내잖아요. 파손된 부분이 있다면 그것만 보수하면 되지 왜 통째로 다 뜯어내는 거예요?
요즘은 세련된 보도블록이 아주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에
그래봤자 돌이죠.
왜 그래?
바깥 양반들 일하는데 관심이 많으시네요.
네, 관심이 많아요. 그쪽은 조선시대에서 오셨어요?
야, 제발 좀.
뭐라고요? 뭐라고?
엄정화가 출연한 많은 작품들이 흥행을 하면서 연기력 또한 인정받아왔으며 최근까지도 여러 작품과 예능을 통해 연기와 방송 활동을 동시에 이어가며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함부로 말하지 마. 당신한텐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나한텐 소중한 꿈이야. 당신 뒷바라지 하느라고 내 가슴속에 묻어놨던 소중한 꿈이라고.
그러니까 인자 편안하게 살게 해줄 테니까.
우리 엄마 아빠가 평생 너 하나만을 위해서 희생하라고 나 낳아준 거 아니거든? 연우가 뭐라는지 알아? 나처럼 살고 싶지 않대. 당신 우리 연우가 평생 아무런 꿈도 희망도 없이 한 남자 뒷바라지만 하고 살았으면 좋겠어? 난 싫어. 나 우리 연우 그렇게 사는 거 죽기보다 싫어.
오늘은 가수 출신 여배우 TOP5를 정리해봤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네오무비였습니다.